마음을 울리는 이 쿵짝 소리는 설마? 한번 가볼까요? 짜자 쿵짝 쿵짝 쿵짝.
오.
<laughs> 아니, 우리 사장님 좀 보세요.
오. 패션이 아주.
어마무지.
사장님!
사장님.
아니요. 안 들으시나?
사장님, 잠깐만요. 안 들으신 것 같아요.
사장님!
네?
아니, 저희가 노랫소리가 너무 흥겨워가지고 지금 이렇게 들어왔는데요.
아, 예.
아니, 패션 센스도 남다르신데요? 와.
세상에, 우와.
그래도 가수인데요.
아,
<laughs> 예.
가수요?
가수시라고요?
예, 예, 동네 가수입니다.
사장님이요?
오,
아, 어쩐지 이
예.
그러셨구나.
노래 트신 센스와 이 옷 입은 것 좀 한번 보세요.
아, 아니, 직접 옷을 고르신 거죠?
네.
네. 이건 우리 둘째 딸이
우와.
아,
손수 만들어다 줬어요.
아, 오,
정말요?
예.
아, 정말 가수세요?
그러셨구나.
네.
아니, 그러면은 우리 사장님 노래 솜씨 한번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자,
해주세요.
들려드릴까요?
네, 들려주세요.
네. 네, 잠시 노래 끄시고. 아, 이거.
아, 이 노래 맞춰서 하시는 거예요?
아!
<laughs>
사랑해요 당신만을, 당신 사랑 너무 행복해. 모진 바람 불어와도 폭풍이 몰아쳐도 당신만을 사랑해.
와, 사장님, 명가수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너무 보라다.